내한테 뭔가가 자꾸 안 좋게 지금 작용을 하면서 자꾸 붙어있다. 요런 거는 깝깝한 영혼이 붙어있다. 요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럼 깝깝한 영혼이 요새 왜 내한테 붙어가 이러냐. 네가 깝깝하지 않냐. 내가 깝깝하면 깝깝한 영혼이 붙어서 활동해요. 내가 기분이 엄청 요새 좋아. 그럼 좋은 영혼이 지금 붙어가 활동하거든. 그럼 내가 왜 깝깝하냐. 내 삶의 방법을 내가 못 찾아서 바르게 못 살고 있으니까 깝깝한 거예요. 사람이 깝깝한 거는 내가 내 길을 못 찾고 내가 해야 될 활동을 못 하고 내가 다른 방법으로 자꾸 뭘 하다 보니까 깝깝해지는 거예요. 내가 깝깝한 게 도수가 어떻게 돼야지 다른 영혼이 오냐. 깝깝한 게 오십 도가 넘어야 영혼을 올 수 있는 자격이 있고, 내가 여기서 칠십 도가 되면 깝깝한 놈들이 막 와도 돼요. 파리가 오는데 냄새가 좀 많이 나면 똥파리까지 와. 아, 그게 저 지저분한 저 벌레도 막 온다. 내가 그 환경이 만들어져 있다. 귀신을 부르는 거는 우리 환경을 만들어서 오는 거예요. 왜? 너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세상의 주역이고 주인공이기 때문에 네가 흐트러지지 않으면 그는 귀신들이 왔고 네한테 활동할 수가 없어. 내가 활동하는 방법이 또 살아나가는 이러한 포맷이 네가 잘못 가야지 잘못된 귀신이 와요. 귀신을 뭐로 하지 말라는 거지. 내를 잡아야 돼 지금. 그래서 내 공부하라고 지금 가르쳐 주는데 내 공부는 안 하고 엉뚱한 계산을 자꾸 해. 공부는 안 되고 엉뚱한 짓만 하고 요래 되면 기운을 다스려 주지를 못하죠. 공부는요, 선생님이 법문을 하잖아. 열심히 듣는 게 공부예요. 누구하고 만나갖고 자꾸 나눌라 하는 게 공부가 아니고 이걸 열심히 듣는 게 공부예요. 우리가 누구하고 대화를 하면서 지금 이야기를 해요. 그럼 여기서 왔다 갔다 해야 지금. 근데 여기에서 충분히 듣고 압축이 돼가지고 칠십 퍼센트의 질량이 차면 영혼으로 싹 들어갑니다. 그러면 내 영혼의 양식이 돼. 이제 에너지로 바뀌어. 이 밖에 하고 영혼하고 압의 질량이 차야지 이게 밀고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다 이 말이죠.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게 압이 차야지 내 영혼의 양식이 되고 질이 변해가. 그래서 새로운 질량의 생각을 일으켜서 밖으로 나와서 활동하는 거예요.